우리 노래가 이번 앨범 노래가 다 좋아요. 그렇죠?
저희 수록곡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아이, 고마워요.
맞아요. 저는 Airplane Mode 중에서는 나경 언니 파트가 너무 좋아요. 아니야.
언제든 플레이 맞아.
아, 맞아, 맞아.
언제든 play again. 더는 외롭지 않게.
좋아, 좋아.
거기 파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나는 시연이 파트. 손에 왜
Plane Mode.
시연이 목소리 너무 좋아.
서연 언니 난 들어갈 때가 너무 좋아. 어느 파트지? 1절에 verse.
모르신 것 같아.
아, 근데 난 많이 듣는데 파트 가사를 몰라가지고.
프로미스 말하는 거지.
아니, Airplane Mode에 서연 언니 첫 파트. 지선 언니 다음인가?
Little time 손에 쥐어진 비슷하지 않아?
아, 맞아.
Take a little time 손에 쥐어진 작은 화면 그 속에.
나 시연이 하도 많이 따라해서 좀 비슷한 것 같아. 비슷하지? Take a little time 손에 쥐어진 손에 쥐어진
내가 언제 손해 이랬냐?
아유, 또 싸운다, 또 싸운다.
거진 선생님 같잖아, 거진 선생님.
비슷하지 않아?
손해.
아니 take a little time 아니. Take a little time 손에 쥐어진 비슷하지 않아요?
Take a little time.
한번 불러줘요, 서연 언니.
Take a little time 손에 쥐어진 작은 화면 그 속에
되게 조절하면서 부르시네요.
비슷한데? 비슷하다.
Take a little time 손에 쥐어진 작은
화면
화면 그 속에
화면 언제 이랬어?
저 놀리기 장인이야, 진짜.
진짜 이과장, 이과장.
멋있다고 좋다고.
여러분, 부각을 먹으면 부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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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각.